오늘의 재료. 볼에 이스트를 넣어주세요. 강력분을 넣어주세요. 백설탕과 소금을 넣어주세요. 모든 가루가 잘 섞이도록 섞어주세요. 버터를 넣어 섞어주세요. 버터가 너무 단단해서 손으로 뚝뚝 잘라 넣어주었어요. 볼에 달걀을 깨 넣어주세요. 숟가락으로 풀어주세요. 우유와 물을 넣고 섞어주세요. 미리 준비해둔 분말 재료에 넣어주세요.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섞어주세요. 오늘은 제빵기를 이용해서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반죽 용기에 반죽을 넣어주세요. 제빵기에 반죽 용기를 넣어주세요. 특별 기능 선택에서 반죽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반죽도 척척 해주고 일 차 발효까지 해줍니다. 한 시간 후에 만나요. 한 시간 후 반죽의 가스를 빼주세요. 반죽이 너무 잘 되었어요. 오십 그램 정도씩 분할을 한 후 둥글리기 해주었어요.
둥글리기 한 후 비닐에 덮어 이십 분 중간 발효해주세요. 양파는 곱게 다져주세요. 청피망도 곱게 다져주세요. 빨간 파프리카도 곱게 다져주세요. 햄도 곱게 다져주세요. 옥수수콘과 마요네즈를 넣고 섞어 토핑용 채소 샐러드를 준비해주세요. 중간 발효된 빵 도우를 길게 펼쳐주세요. 비엔나 소시지 두 개를 올려주세요. 원래 긴 후랑크 소시지로 해야 하는데 집에 비엔나 소시지밖에 없네요. 빵 도우로 비엔나를 잘 감싸 말아주세요. 그리고 반죽을 붙여주며 꼬집어주세요. 살살 굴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어야 반죽의 두께가 비슷해져서 모양이 이쁘게 잘 나와요. 가위나 칼을 이용해서 반죽의 끝이 잘리지 않도록 소시지를 잘라주세요. 나뭇잎 모양처럼 예쁘게 펼쳐주세요. 비엔나 소시지를 이용하다 보니 부족한 부분에 소시지를 잘라 옮겨주었어요. 긴 후랑크 소시지를 이용할 경우 별도의 수정 작업이 필요 없으실 겁니다. 종이 호일을 깔아두고 작업하면 더 편합니다. 조금 다른 모양으로 잘라보았어요. 오븐팬 위에 올린 후 백팔십 도 예열된 오븐에서 약 십오 분 구워주세요. 노릇하게 구워진 빵 위에 토핑용 채소 샐러드를 올려주세요.
토핑용 마요네즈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토핑용 케첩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다시 오븐팬에 올려주세요.
아예 제주도에서 건너더만.
너무 먹음직스럽지요? 백팔십 도 예열된 오븐에서 약 팔 분 구워주세요. 짠! 완성이에요. 오븐의 열이 갑자기 확 오르는 바람에 빵 끝부분이 조금 타버렸네요. 그래도 맛은 정말 깔끔하고 맛있어요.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직접 만든 빵 반죽으로 건강한 간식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